진태쌤?
좋아요.
안녕하세요. 해커스 어학원 토익 기본 종합반 수강 후 첫 토익 770점을 받은 정다경입니다. 저는 기본반 한 달 수강한 후에 진태쌤 따라 중급반까지 수강해서 최종 점수는 815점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커스 어학원 토익 기본 종합반 듣고 2달 만에 650점에서 840점을 받은 고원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진태 선생님 반 전담 튜터로 수강생분들의 학습을 관리해드리고 있는 김수민입니다.
김진태 선생님은 잘생겼다? <laughs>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제 친구들이 기본만 들을 거면 진태쌤 수업을 들으라고 막 잘생기시고 잘 가르치신다고 많이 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원한 토익 RC 페이스메이커 토익 초보 드림.
맞아요. 진태쌤 강의 들으면서 느낀 게 항상 잘생겼는데 어떻게 저런 텐션이 나올까였는데 그 잘생긴 외모로 수업도 재밌고 쉽게 가르쳐 주셔서 하루도 빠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름 진태쌤 강의를 듣고 815점까지 받은 제 토익 점수가 성적을 인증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진짜 선생님 덕후처럼 통학 시간에 유튜브 무료 강의도 보고 틈틈이 수업 시간에 나눠주신 부교재와 handout까지 보면서 이제 매일 진태쌤 강의 자료를 달고 살았어요.
저는 진태쌤 반 튜터로 활동하면서 진태쌤 팬이라고 부르고 싶은 수강생분들을 많이 봐요. 쌤이 수업 종강 때쯤 되면은 수강생들이 주신 편지나 쪽지를 많이 받아오시거든요. 근데 그걸 또 쌤은 연구실에 개인 선물 보관함에 가지런히 정리를 해야 하셔서 간직하십니다. 그럼 모르셨죠? 쌤이 항상 수강생들한테 받은 선물이랑 쪽지를 받아놓은 장소를 명예의 전당이라고 부르는데 쌤 연구실 자리에 눈에 띄게 편지지를 걸어놓고 그걸 보면서 초심을 다잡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멘트에 살짝 설렜습니다.
이건 모든 수강생들이 동의하는 부분일 거예요. 외우기 쉬운 문법 강의가 RC 문제풀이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문법 진짜 딱딱하잖아요. 외우기도 힘들고 문제 적용하기도 힘들고요. 근데 진태쌤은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문법을 이해할 수 있을지 고민하시면서 가르쳐 주셔서 저희 입장에서는 문법을 배우는데 훨씬 수월해서 좋았어요. 특히 문법의 전반적인 틀과 파트별 문제풀이법을 유형별로 정리해 주셔서 그런지 토익 공부하기 진짜 좋았습니다.
맞아요. 수강생분들은 모두 아실 텐데 진태쌤 전매특허 암기법들이 몇 개 있어요.
동대 명절 두부 이거 알죠? 두부! <laughs> 내 제안을 고려해 잉!
내 제안을 고려해 잉!
뭐 이런 거? 막 약간 근데 중간중간에 약간 선글라스 끼고 알죠? 선글라스 끼고 막 악마 머리띠, 막 속옷 같은 거, 권총 이런 거. <laughs> 깨알 같은 소품도 등장하는데 작은 소품 하나하나까지 준비하시는 모습을 보고 수강생들이 좀 더 잘 외우도록 하려는 쌤이 진심 어린 마음이 담겨 있다고 생각해요.
김진태 선생님, 항상 수업을 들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이 열정적일 수 있는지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한 번쯤은 흐트러지실 수 있는데 선생님께서는 매일 같은 모습으로 혼신을 다해 강의를 해주셔서 저도 나태해질 틈 없이 많은 것을 배우고 좋은 결과까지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제 기억 속에 끝까지 남을 만한 존경스러운 선생님이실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진태쌤, 사실 저에게 토익이란 26살이 돼서 하는 또 다른 도전이었어요. 토알못이었던 저에게 한 줄기 빛을 내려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쌤은 인생의 스승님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이동하는 시간, 밥 먹는 시간 등 모든 시간을 쪼개서 수강생분들을 생각하면서 항상 자료를 연구하고 강의를 준비하시는 모습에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내품는 열정에 늘 감탄합니다. 또 수강생들이 쓰신 수업 후기 게시판에 응원 댓글 남기시면서 흐뭇해하시는 모습 봤거든요. 아, 저게 바로 쌤의 활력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쌤은 영원히 저의 인생 스승님으로 남겨질 것 같습니다.
선생님과 튜터분의 케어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즉시 해결할 수 있고 스터디왕과도 서로 도와가면서 공부한다면 여러분들도 첫 토익에 좋은 점수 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토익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해커스 김진태 선생님과 함께
쉽고 재밌게 해결하세요.
그럼 모두 해커스에서 만나요.
모두 해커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점수 잡는 Hackers.